여기는 제가 즐겨가는 복어 요리점입니다. 대구 달서구 진천동에 소재한 복어 요리점인데 같이 한번 들어가시죠.
Ready now, gentlemen. On the count. And uh, one, two, three.
이 집이 제가 즐겨오는 집인데 맛있어요. 아, 새콤한 맛이네. 와, 이 간장까지 사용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유, 사용 고맙습니다. <laughs> 야, 이 복어 껍질, 그치? 아, 좋네. 푸신푸신한 여자가 푸신푸신하게 좋네. <laughs> 아, 집이, 어, 양념 복어 불고기, 어, 국가공인, 국가공인 복어조리 기능사의 집. 아, 이 집이 국가공인 복어조리 기능사의 집입니다. 아, 이 집이 제가 즐겨오는 집인데 맛있어요. 오늘 같이 한번 먹어봅시다. 아, 이 집에 기본 반찬으로 물김치하고 땅콩, 고구마, 그 다음에 이게 미나리죠. 예, 미나리. 아, 미나리하고 그 다음에 샐러드, 김치. 이게 기본 반찬으로 나오는데요. 일단 물김치 맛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새콤한 맛이네. 와, 이 간장까지 사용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 야, 오늘 게장이 나와요, 게장. 와, 게장. 야, 알이 꽉 차니 간장게장이 나왔습니다. 간장게장. 아, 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입에 살살 녹네요, 간장게장이. 와. 자, 이게 맛있는 야채죽이 먼저 나왔습니다. 이 복어 불고기하고 이 맛있는 야채죽하고 매운 매운탕하고 쭉 나와 있는데요. 야채죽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와, 고소하다. <laughs> 고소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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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맛있네요. 아, 이 맛이 좋네. 음. 음. 아, 맛있습니다. 아, 맛있어요. 음. 이 모짜렐라 치즈를 얹은 이 매콤한 복어 불고기가 나왔는데요. 예, 복어 불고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유, 사장님 고맙습니다. <laughs> 야, 이 복어 껍질, 그치? 아유, 사장님 감사합니다. 예. 자, 이 복어 불고기가 나왔는데요. 예, 모짜렐라 치즈를 얹은 이 매콤한 복어 불고기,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치즈, 치즈, 여러분, 치즈, 치즈. 아, 맛있겠다, 이거. 네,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치즈가 들어가지고 달콤하면서 달싹하고, 예, 복어 불고기는 매콤한데 달콤함과 매콤함이 잘 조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완전 입맛에 확 들어오네요. 아, 술 생각나네요. 저 술 한잔 하겠습니다. 자연에, 예, 진로하고 카스 하나.
예. 진로 하나 탔어.
예, 예.
예.
음.
진로 하나 탔어.
음. 와, 이거 진짜 맛있네. 음. 자, 자, 하겠습니다. 이 복어 껍질, 술 한잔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 매콤하면서 굉장히 쫄깃쫄깃하네요. 복어 껍질. 와, 맛있어요. 먹어봐. 맛있어. 음. 국물도 한번 먹어.
아, 복어가 굉장히 탱글탱글합니다. 보시면 복어가 굉장히 탱글탱글해요. 그래서 제가 여기를 자주 즐겨 찾아옵니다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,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좀 한잔 하겠습니다. 음, 맛있습니다.